존경하는 매화 이 단지 소유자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동안 건강하셨죠? 다섯 번째 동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팔월 삼십일일 총회는 참석하신 조합원님들께서 구십사 퍼센트의 높은 찬성으로 포스코 이엔씨를 우리 조합의 시공자로 선정하셨습니다. 구십사 퍼센트라는 높은 찬성률에 다시 한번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구십사 퍼센트라는 찬성률은 포스코 이엔씨와 좋은 파트너십을 유지하여 그야말로 빛의 속도로 사업 추진에 더욱 박차를 가하라는 조합원님들의 강력한 메시지라고 들렸기 때문입니다. 더욱더 혼신의 노력을 기울여 기필코 야탑 이매 일대에서의 명품 대장 아파트로 만들어 내겠습니다. 이제 곧 추석 연휴가 끝나면 성남시의 인허가 중 마지막 단계인 사업계획 승인 신청을 위한 리모델링 사업 결의서 접수가 시작이 됩니다. 리모델링 사업 결의서는 조합원과 비조합원 모두 포함하는 전체 소유주 천백팔십오 명을 대상으로 걷게 됩니다. 최단 시간 내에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달성하기 위해 홍보요원 삼십 명이 이십 일 동안 활동하게 됩니다. 현재 우리 조합의 조합원은 팔십 퍼센트인 구백사십구 명입니다. 우선 존경하는 조합원님들께서 신속하게 내주셔야만 당초 계획했던 일정보다 사업 추진을 앞당길 수가 있습니다. 리모델링 사업은 한 달이라도 빨리 추진된다면 그만큼 분담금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리모델링 사업 결의서를 제출하신 분이 칠십오 퍼센트를 넘어서면 그때까지 안 내신 소유주님들께는 다시 한번 신속히 내주십사 하는 권유와 함께 법에서 정한 절차를 불가피하게 밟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추석 명절을 쇠고 나면 리모델링 사업 결의서 제출을 위한 안내 책자를 받아보실 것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 조합이 설립된 삼 년 전에 비해 최근에 건설공사비가 거의 두 배 가까이 폭증했기 때문에 개략적인 분담금이 조합 설립 때 추정했던 금액보다 다소 높게 나왔습니다. 물론 설계가 최종 확정된 것이 아니므로 감정평가법인 두 개사가 주변 시세 및 매매 가격 등을 조사하고 건축심의를 받은 설계를 고려하여 리모델링 전과 후의 주택가격을 개략적으로 추정하여 산정한 평형별 평균 분담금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사업계획 승인 이후에 실시하는 정식 감정평가 시에는 설계가 최종 확정되기 때문에 쓰리디 시뮬레이션을 실시하여 세대별 일조량, 조망도, 소음, 사생활 침해 지수 등을 반영하게 됩니다. 따라서 타입별 평면 선호도나 층별, 향별은 물론 수평 증축과 별동 증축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조망과 일조 침해 등에 따른 세대별 분담금의 차이를 반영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분담금이 다소 힘들게 생각되는 조합원님들께서는 현재 소유하고 있는 주택보다 작게 늘어나는 주택형을 신청할 수 있는 기회를 드려서 분담금을 줄일 수 있는 방안도 십일월에 수립할 권리변동 계획에 마련할 예정입니다. 즉 조합에서는 권리변동 계획을 통해서 조합원님들의 선호도와 경제능력 등을 고려하여 신축과 기존 주택을 대상으로 세대를 이동하는 방안도 고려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주택금융공사로부터 주택연금을 받으시는 어르신들을 위한 안내입니다. 앞서간 타 조합의 사례를 보면 주택금융공사에서 분담금을 먼저 대납해주고 준공 후에 좀 더 가치가 오른 아파트를 담보로 주택연금을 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해서 오히려 주택연금의 수령액도 리모델링 전보다 더 많은 금액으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존경하는 우리 매화 이 단지 소유자님 여러분, 분담금이 다소 높게 생각이 되지만 약 오, 육 년 후 우리 아파트가 야탑 이매 일대의 명품 대단지의 랜드마크로 새 단장했을 때를 상상해 보시고 그때 매겨질 우리 아파트의 가치를 추측해 보신다면 누구에게나 충분히 매력 있고 가치 있는 길이 될 것이라고 감히 확신할 수 있습니다. 리모델링 후에 우리 아파트는 재건축 아파트에 버금가는 최고층에서 빛나는 스카이라운지, 지상은 주차장이 없는 테마가든, 세대 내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스템, 넉넉하고 편리해진 주차장에는 주차 유도 시스템, 방문 차량 예약 시스템, 주차 관제 차량 번호 인식 시스템 등이 설치되고 냉난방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여 세대 관리비까지 절감하는 세대 에너지 절감 시스템, 고성능 기밀성 단열 창호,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설치, 거실 아트 월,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탁구장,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장 등의 스포츠 커뮤니티 시설들, 어린이집, 작은 도서관, 독서실, 그룹 스터디룸, 맘스앤키즈 카페, 맘스 스테이션, 실버 라운지, 주민회의실 등 에듀케어 커뮤니티 시설, 플랫폼 연동 스마트홈 서비스, 스마트폰 원패스 시스템, 엘리베이터 호출 시스템, 스마트 월 패드, 무인 택배 시스템 등이 설치되기 때문에 재건축 아파트 부럽지 않게 이제까지 누려보지 못한 새로운 세상을 경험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우리 매화 이 단지 소유자님 여러분, 앞으로의 추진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는 구월 이십사일부터 리모델링 사업 결의서를 받기 위해 모든 소유자님들을 방문하러 갈 것입니다. 소유자님들의 빠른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권리변동 계획 수립총회는 십일월 구일 토요일에 성남시청에서 가질 예정입니다. 리모델링 사업 결의서의 빠른 접수와 권리변동 계획 수립총회가 잘 마무리되면 연말 안에 사업계획 승인 신청이 들어갑니다. 내년 상반기 안에 사업계획 승인이 나면 그 후 약 육 개월에서 일 년 안에 분담금 확정 총회를 열어 세대별 분담금 확정이 가결이 되면 그로부터 약 육 개월에서 일 년 안에 이주가 시작됩니다. 공사기간은 철거기간을 포함해서 사십오 개월을 잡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매화 이 단지 소유자님 여러분, 이십사일부터 걷게 되는 리모델링 사업 결의서가 빠른 속도로 칠십오 퍼센트를 달성하면 현재 착공에 들어간 조합들이 우리 조합보다 약 칠 년 전에 설립되었는데 그 조합들을 최대한 따라잡을 수 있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과 전폭적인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조합장을 삼 년여 동안 맡아오면서 업체들과 접촉하는 과정에서 그야말로 십 원 한 푼도 검은 돈을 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늘 조합과 조합원님들의 이익과 행복만을 생각해 왔습니다. 항상 조합원님들께 다짐해온 대로 초심을 잃지 않고 하나님과 존경하는 소유자님들께 한 점 부끄럼이 없도록 조합장 역할을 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할 각오입니다. 올 추석 명절은 더욱 풍성하고 화목한 한가위가 되시길 바라며 환절기에 각별히 건강 유의하셔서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